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간과 출세간의 거룩한 명호 아미타불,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철호선사님의 말씀입니다. 세간과 출세간의 거룩한 명호 나무아미타불. 오로지 아미타불의 명호만을 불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방세계의 여러 부처님들은 비록 모두 궁극의 진리세계를 증득하셨지만, 그래서 부처님이라 부르죠. 진리세계를, 궁극의 진리세계를 증득하셨기 때문에 부처님이라 부릅니다. 우리 중생이 그 부처님들을 감동시키기가 쉽지 않다 했습니다. 설사 정성이 지극하여 그 부처님과의 감응이 나타날지라도 잠시 고통을 떠날 뿐이지 결코 궁극의 해탈은 아닙니다 하고 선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아미타불만이 단지 한번 뵙기만 하면 곧장 나고 죽는 윤회를 벗어나 고통의 뿌리를 영원히 끊어버리게 된다 하였습니다. 오직 나무아미타불만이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 염송해야 할 명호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 염불이 우리들이 마음을 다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 염송해야 할 명호다 하신 겁니다. 선사께서는 또 내가 일찍이 세간과 출세간을 두루 사유해 보아도 아미타불을 염송하지 않고 또 누구를 염송할 거냐 하고 늘 읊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참으로 수승한 아미타불 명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마음을 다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 늘 염송해 나아가야 하겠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